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매듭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김경환입니다.
매듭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임경석 원장입니다.
매듭병원 전문의 정성윤 원장입니다.
오늘은 그 충격파 주제로 임경석 원장님이 준비를 해오셨더라고요.
네, 네. 네, 정형외과적으로, 신경외과적으로 진료를 하다 보면 충격파 치료를 꽤 많이 내지 않습니까?
그쵸?
근데 환자분들이 충격파는 이제 가격도 비싸고 치료할 때 아프다는 이제 컴플레인들을 많이 하는데, 이제 환자분들한테 충격파가 왜 효용성이 있고 왜 치료를 해야 되는지 이제 납득이 가도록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대부분 우리가 진료실에서 바쁘다 보니까 그런 과정들이 많이 좀 생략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환자 시선에서 나오는 질문들을 제가 나름대로 공부한 내용을 토대로 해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충격파, 말 그대로 충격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니 우선 첫 번째로 떠오르는 건 아플 것 같고, 또 소문 익히 들었다, 그 충격파.
네. 그 충격파라고 하는 어감 자체가 조금 아플 것 같다는 이미지를 심어주는데, 실제로 충격파라고 하는 거는 2차 세계대전 때 군함끼리 싸울 때 이 충격파를 줘서 다른 함선을 침몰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개발된 거예요. 근데 이제 운이 안 좋게도 2차 세계대전 때는 전투기도 발달하고 함포 기술이 발달해서 충격파를 쏘기 전에 미리 미사일을 맞아버리니까 무기로서 가치가 전혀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걸 어떻게 어떻게 쓸까 하다가 이제 서양의 이제 똑똑한 사람이 요로결석이라고 요도에 돌이 끼어가지고 소변 볼 때마다 힘든 환자들한테 돌을 깨기 위한 목적으로 충격파를 사용했어요. 비슷한 연유로 우리 관절에도 그다음에 척추에도 석회 같은 거 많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쵸?
그래서 이제 정형외과에 또 똘똘한 서양 선생님께서 석회를 깨는 목적으로 그 충격파라는 걸 사용을 했더니, 되게 이제 석회가 생기면서 힘줄에 손상을 주는데 석회가 깨지면서 손상된 힘줄까지 낫게 해준다는 거를 이제 알게 돼서 한 3, 40년 전부터 충격파는 이제 정형외과나 신경외과 의사들이 치료할 때 하나의 필수적인 무기처럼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주 작은 의원부터 대학병원까지 정형외과나 신경외과 이름을 달고 있는 모든 의료기관에서는 충격파를 가지고 있습니다.
야, 역시 해군 출신이라 육군인 저는 모르는 내용을 참 잘 이야기해 주셨는데요.
네.
내가 열심히 이렇게 주먹으로 때리면 그 충격이랑 똑같은 거 아니냐, 그렇게 질문을 많이 하거든요.
네. 그렇죠. 이제 사람의 몸은 나름대로 장벽이 있습니다. 그 장벽이 우리 몸을 지켜주는 역할을 하는데, 외부적인 모든 자극이 실제 이상이 있는 깊은 심부에 있는 이상 소견을 치료하지 못하거든요. 오히려 겉에를 때려서 근육이나 이제 뼈나 이런 데 멍을 들게 할 수 있어도 실제로 문제가 있는 힘줄이나 인대까지 그 에너지가 전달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건 아주 어리석은 행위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야, 이거 충격이니까 할 때 무지하게 아파야 효과가 좋은 거 아니냐.
네. 네. 어느 정도의 통증은 수반하기 마련입니다. 근데 이제 통증 정도가 세다고 치료 효과가 좋은 건 아니고, 염증 부위를 자극한다는 피드백을 받으면 환자분이 견딜 수 있는 정도의 강도로 치료를 하시는 게 훨씬 더 합리적인 겁니다.
그것도 충격파 하면 많이 질문하시는 게 충격파 시간이 너무 짧아요. 오래 하면 더 좋은 거 아닌가요?
네. 충격파라는 거는 에너지를 이상이 있는 부위에 전달을 하는 건데 그 에너지가 약간 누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대개는 일정 주파수로 몇 타 정도 때리면 이 부위가 조금 회복이 될 수 있다라고 이제 알려져 있기 때문에 환자들이 받아들이시기에는 다른 물리치료보다는 좀 짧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그 짧은 시간 동안에 많은 에너지가 전달되기 때문에 치료 효과에는 전혀 길게 한다고 더 좋거나 짧게 한다고 더 나쁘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결국에는 그 에너지를 전달을 해서 손상받거나 염증이 있는 부분을 자극해서 미세한 혈관들을 자라게 해서 혈류를 좋게 해주는 궁극적인 목표는 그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자주 하면은 오히려 효과가 좀 떨어집니다. 충격파 치료를 하고 한 2, 3일 정도 텀을 둬서 혈류가 회복이 될 수 있는 시간을 좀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충격파는 일주일에 1회에서 2회 정도 하는 게 적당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충격파 정형외과에서만 쓰는 게 아니라 사실 신경외과에서도 많이 하거든요. 정 원장님 어떨 때 좀 주로 충격파 많이 처방하시나요?
네. 근육통도 충격파는 효과가 있긴 있지만 근육통보다는 저는 척추에 있는 후관절이라고 있습니다. 신경 뒤쪽에 신경을 보호하는 뼈들끼리 관절을 만들거든요.
네.
그쪽에서 염증이 있을 때 일종의 관절염이죠.
네.
그런 경우에 충격파가 상당히 좋은 효과를 발휘하게 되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주일에 1회에서 2회 정도 하고 대개는 한 8주 정도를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은 충격파에 대해서 임경수 원장님 준비 많이 해주셔가지고 좋은 이야기 나눠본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저희는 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